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국내산 미나리 1kg 3묶음을 40,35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향과 풍미 가득한 미나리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주문하세요. 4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국내산 돌미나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알뜰농장의 최상급 미나리 4kg을 55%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오늘 바로 주문하고 신선함을 집에서 느껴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봄의 향기를 가득 담은 돌미나리 200g 2개. 신선하고 향긋한 미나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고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돌미나리 200g 1개를 5,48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미나리의 향긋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미나리 200g 묶음 6개 세트를 15,500원에 만나보세요. 향긋한 풍미 가득한 미나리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